안녕하세요, 나라예요. 이번에 페리페라에서 또 일을 하나 내버렸죠? 바로 여름 쿨 톤을 저격한 체리쿨러쉬 컬렉션인데요. 컬렉션도 너무 예쁘고 디자인이랑 색감이 여름 쿨 톤에 너무 찰떡이게 나와서 제가 한번 리뷰해보려고 가져왔습니다. 체리쿨러쉬 컬렉션 중에 체리 컬러로만 제가 오늘 픽픽픽 해가지고 가져왔으니까요. 완전 인간 체리 만들고 싶으신 분들 주목하셔서 제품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오늘 영상 마지막에는 구독자 나눔 이벤트 있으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참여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체리쿨러쉬 컬렉션 보러 가시죠. 이번에 페리페라에서 신상을 되게 다양하게 출시를 했는데 팔레트 세 종 그리고 틴트 네 종 이렇게 총 일곱 종을 출시를 했더라고요. 근데 이 중에서도 체리쿨러쉬인데 체리쿨러쉬 컨셉에 맞지 않게 약간 브라운이라던가 조금 맞지 않는 색상들이 있어서 저는 오늘 체리 색상으로만 구성해서 팔레트 두 종, 틴트 두 종 해서 총 네 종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. 섀도우 팔레트 이 종 중에 이번에 완전히 새로운 제품으로 출시한 게 있는데 바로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테크닉 팔레트 이 번 쉘위 체리. 이 제품은 이렇게 열면 이런 식으로 열두 가지 색상이 출시가 되었어요. 이렇게 다 뭔가 종합체적인 팔레트로 나온 거는 좀 처음인 것 같아요. 페리페라 제품 중에서. 사실 쉘위 체리하고 뒤에 물음표까지 적혀있거든요. 쉘위 체리를 좀 하고 싶었지만 좀 아닌 것 같지 않니? 라는 이런 물음표 같은 느낌이에요, 컬러들이. 왜냐면 이렇게 체리체리하게 상큼상큼 이런 느낌이 아니라 좀 채도가 낮고 여름 쿨 톤에 완전 걸맞는 그런 회기가 도는 핑크 컬러? 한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. 그거 한번 발색하면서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. 짠! 이렇게 팔 발색을 다 해봤는데요. 열두 개나 되다 보니까 약간 지루하실 것 같아서 제가 착 하고 발라왔습니다. 근데 제가 바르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거는 살짝씩 뭉침이 있어요. 이 질감들이 약간 깨끗하게 안 발리고 살짝 뭉친다? 라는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 이게 때 아니거든요. <laughs> 하필 딱 위치가 딱 이렇게 있어서 좀 때같이 보이는데 이게 지금 가루가 다 이렇게 날린 거예요. 제가 깔끔하게 이렇게 착 하고 바른다고 발랐는데도 이렇게 이렇게 팔을 몇 번 들다 보니까 이렇게 가루가 떨어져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바를 때 얼굴에 잘못하면 다 묻겠다 이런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. 보시면은 또 하나, 이게 지금 방금 뜯은 거였잖아요. 이거 새 거였는데 제가 몇 번 발색하려고 이렇게 문지르니까 이런 식으로 되게 한 이, 삼 년 쓴 섀도우, 섀도우 보면 가운데가 이렇게 좀 뭉치면서 이런 느낌이 나잖아요. 근데 이 새 팔레트에서 이런 느낌이 나더라고요. 사실 발색에는 큰 문제가 없긴 한데 그냥 보기에 조금 뭔가 어? 뭐지? 이런 생각이 좀 든다는 거? 약간 은은하게 지금 분홍색이 지금 깔려있어요. 하얀색하고 분홍색이 같이 깔려있는 글리터? 이렇게 두 컬러 정도? 여기서 볼 때 이 컬러였거든요. 이렇게 두 개? 정도만 좀 체리고 아래도 그냥 붉은기가 섞인 브라운 느낌이지 어? 체리다! 이런 느낌은 조금 덜 들어서 좀 아쉬웠습니다. 전체적으로 회기가 있어서 아, 확실히 이건 여름 쿨 톤에 잘 맞겠다 싶은 그런 제품이었습니다.
두 번째 섀도우 팔레트는 바로 이 제품입니다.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육 번 넘넘 체리한데 청량 넣어줄 수 있어? 아, 이름 너무 귀엽죠? <laughs> 청량 넣어줄 수 있어? 이번 컬러는 아까 쉘리 체리보다 좀 더 청량하고 좀 밝고 채도가 높은 그런 컬러들이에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컬러랍니다. 아까 쉘리 체리보다 봄웜 라이트인 저에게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는 팔레트입니다. 그러면 손목 발색하고 올게요. 짠! 이렇게 이번에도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넘넘 체리한데 청량 넣어줄 수 있어! 팔목에 발색해봤는데 진짜 체리한데 청량이 들어가 있어요. 이번 팔레트는 이름과 완전 꼭 잘 맞습니다. 그리고 이 글리터들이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. 보시면 약간 영롱 그 자체. 그래서 확실히 페리페라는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가 진짜 짱이다. 가성비 넘치고 이 구성들이 진짜 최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컬러가 두 가지가 되게 비슷한데 다르거든요. 위에는 좀 더 살구가 들어가 있는 그런 약간 형광? 봄라이트 재질 같은 그런 체리라면 밑에는 좀 더 쿨 톤에 가까운 그런 체리입니다. 그래서 골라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발색을 좀 해봤는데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 두 번째 글리터가 되게 긁어서 묻어서 바르는 느낌이라서 얼굴에 한번 떨어지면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. 바르실 때 면봉이라든지 브러쉬라든지 사용하실 때 덜어서 잘 닦아서 콕콕콕 얹는 느낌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재질이 진짜 특이해요. 누르면 누른 대로 다 들어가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묻어져 나오는 이런 느낌이거든요. 참고하셔서 눈에 바를 때 주의해서 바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각각 반반씩 해서 이 팔레트들을 얼굴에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반 나눠서 이쪽은 올테이크 무드 테크닉 팔레트, 이쪽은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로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첫 번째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. 이쪽에 발라주겠습니다. 약간 흰기가 있어서 그런지 이 색상 자체가 발색은 좀 잘 돼요, 얼굴에. 얹었을 때 딱 바로 샥 하고 얹어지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. 그다음 이 세 번째! 얘는 약간 크림 타입이더라고요. 브러쉬 말고 손으로 바르셔도 충분히 잘 발릴 것 같아요. 가루 날림이 전혀 없습니다. 아까가 약간 살구면 얘는 살짝 더 분홍색 느낌. 둘 다 흰기가 섞여 있고요. 흰기 플러스 흰기니까 둘의 조합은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다음 요 좀 더 진한 요 컬러로 안에를 좀 더 잡아줄게요. 무드 테크닉 팔레트잖아요. 음영부터 해가지고 코 쉐딩 같은 거, 글리터랑 뭐 하이라이터랑 다 될 수 있는 뭐 애교살부터 해서 그런 팔레트더라고요. 그래서 테크닉이 붙은 게 아닐까. 그냥 저의 느낌상으로는 활용도가 좀 더 높아져서 테크닉이다? 이 정도? 자, 그 다음에 요 가장 진한 요 체리 컬러로 우리 아이라인을 같이 그려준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. 생각보다 좀 진하죠? 발색도 나쁘지 않아서 아이라인으로 얇게 빼기에 괜찮습니다. 거의 지금 거진 아이라인을 지금 다 그렸어. 이렇게, 그쵸? 애교살 부분 손으로 발라줄게요.
연한 예쁜 분홍색이랑 아주 예뻐. 음, 영롱해. 그다음 가운데는 요 영롱했던 우리 글리터로 가운데에다가 쫙 발라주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. 우리 애교살 그래도 음영도 있었으니까 이걸로 애교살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이런 식으로 좀 생겼죠? 다음은 이쪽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화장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이 첫 번째 컬러로 베이스. 얘가 확실히 전체적으로는 딱 지금 베이스 바르자마자 좀 살구 계열이 좀 전체적으로 좀 섞여있죠? 좀 더 여리여리하고 더 채도가 높은 느낌이 듭니다. 좀 더 맑은, 맑은 느낌이 들죠? 전체적으로. 그 다음에는 이 분홍색. 두 팔레트 모두 약간 브라운 계열 섀도우가 있긴 한데 오늘은 체리 컨셉이니까 두 팔레트 다 분홍색, 핑크색 계열을 많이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딱 지금 살구 느낌이 딱 나죠? 다음 이 컬러. 바깥쪽에만 해서 우리가 이 아래 컬러를 다 사용해줄 거기 때문에 약간 차곡차곡 쌓이는지 같이 한번 봅시다. 채도가 근데 진짜 높긴 높아요. 그다음 이 컬러. 그다음에 좀 더 안쪽에 바를 수 있는 컬러, 이 컬러, 마지막 컬러로. 오, 확실히 세 컬러 다 눈에 얹었을 때 딱 쌓이는 느낌이 든다. 약간 다 지금 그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싹 딱 됐죠? 얘도 아이라인처럼 날카로운 브러쉬로 그려줄게요. 약간 완전 체리인데? 느낌이 지금? 굉장한데요? 이 아이로 우리가 한번 마무리를 해봅시다. 얘는 근데 이 질감은 어떻게 발라야 될지 항상 고민돼. 오, 예뻐 예뻐 예뻐. 살짝 발랐을 땐 이런 느낌이고 좀 더 많이 발라볼게요. 이렇게 많이 얹었을 때는 영롱 그 자체. 약간 이게 방글방글방글 할 것 같은 그런 이렇게 스파클링 타타탁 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지금 이 가운데에 있는 음영 같은 컬러로 펄이 없기 때문에 가볍게 애교살 만들어주겠습니다. 이 정도? 이 정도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느낌이 지금 딱 감았을 때 확 다르죠? 얘는 지금 살짝 더 보라보라한 느낌, 포도 느낌이라면 얘는 좀 더 체리, 자두 느낌의 그런 섀도우가 보입니다. 그러면 우리 틴트로 넘어갑시다. 이번엔 틴트들을 리뷰해볼게요. 이 두 가지 제품인데요. 이쪽은 페리페라 잉크 무드 드롭 틴트 육 번 찐친체리, 이쪽은 페리페라 잉크 더 에어리 벨벳 십팔 호 인간 체리입니다. 이 찐찐체리부터 발라볼게요. 손등에 먼저 보여드리자면 이런 완전 완전 체리체리한 느낌이고요. 약간 리퀴드 타입이에요. 보시면 매트하거나 그러지 않고 좀 글로시한 제형으로 마무리되는 느낌입니다. 근데 엄청 가벼워요, 발랐을 때. 액체 타입이라서 확실히 지금 보시면 약간 번짐이 좀 있죠? 이렇게 이렇게. 그 다음 인간 체리.
이런 느낌. 두 제품 다 기존에 있었던 라인에서 두 개가 그냥 신상 색상이 나온, 신상 컬러가 나온 거고요. 보시면 이쪽 찐찐 체리가 좀 더 핑크 쿨 톤에 가까운 색깔이라면 이쪽은 살짝 더 레드가 섞인 이런 웜 톤 타입에 가까운 그런 컬러입니다. 하지만 두 제품 다 쿨 톤한테 더 찰떡일 것 같은 그런 컬러입니다. 그러면 우리 이 찐찐 체리부터 발라보시죠. 확실히 리퀴드 타입이라 그런지 지금 입술에 굉장히 빨리 스며들었어요. 그래서 보시면 이쪽에 안쪽에 발랐던 게 그라데이션이 안 되죠? 착색이 엄청 빠릅니다. 근데 컬러는 이번 체리쿨러쉬 컨셉에 맞게 이 컬러가 좀 찰떡인 것 같아요. 좀 더 이 무드 테크닉 팔레트랑 잘 어울리는 그런 약간 느낌입니다. 이쪽보다는 이쪽이 더 잘 어울리죠? 그래서 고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두 번째, 우리 인간 체리 만나보도록 하죠. 이렇게 발라봤는데 질감 자체는 에어리 더 벨벳이 확실히 보송보송하고 진짜 좋긴 합니다. 아까 여기 손등에 발랐을 때도 이 컬러거든요. 손등에 얹었을 때보다는 좀 더 형광기 있고 채도 있고 좀 핑크기가 많이 돕니다. 근데 확실히 채도가 좀 더 높고 레드 컬러가 있다 보니까 봄웜 라이트인 저에게 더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이 제품, 이 찐찐 체리는 올테이크 무드 테크닉 팔레트랑 이쪽이랑 잘 어울렸다면 이 인간 체리는 올테이크 그냥 무드 팔레트 조합이 잘 된다는 거. 그래서 보시면 이쪽보다는 이쪽이 더 잘 어울리고 예쁘죠? 그래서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구독자 이벤트 설명해드릴게요. 짠! 이렇게 해서 페리페라 신상 체리쿨러쉬 제품들 제가 이번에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어떻게 잘 보셨나요? 사실 몇 가지 제품들은 여름 쿨 톤에 맞춰서 나와서 저한테 좀 안 어울리는 컬러도 있었지만 요! 넘넘 체리한데 청량 넣어줄 수 있어? 라거나 요 에어리 벨벳에서 인간 체리 제품은 좀 저한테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요 라인은 좀 내가 쓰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면 우리 구독자 이벤트 설명 안 드릴 수 없겠죠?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또 저랑 같은 봄라 분들이 많으시잖아요. 그래서 봄라한테 좀 더 잘 어울리는 요 에어리 벨벳 인간 체리 컬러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에어리 벨벳 인간 체리 틴트를 다섯 분께 총 드릴 건데요. 먼저 첫 번째, 뷰라보라이프 채널 구독해주셔야겠죠? 꾹꾹꾹 눌러주세요. 두 번째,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이벤트 신청 폼을 작성해주세요. 세 번째, 댓글까지 꼭꼭 남겨주셔야 이벤트 참여 완료됩니다. 그러면 저희는 일주일 뒤에 이 영상 댓글에 당첨자를 적으러 올 테니까요. 일주일 동안 다른 뷰라보라이프 채널 영상들 즐겨주시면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저희는 또 다른 신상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체리 톡톡톡 트로피카나 체리 톡톡톡.